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 하늘 원장입니다. 6강 9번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ocial relationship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Social이라는 말은 항상 사람과 사람 간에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해석이야 사회의 라고 하긴 할 건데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맺는 관계, 즉 사회적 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은 benefit, 이득이 됩니다. 덕을 봅니다. 뭐로부터 덕을 보고 이득이 되냐면 from people giving each other compliments now and again 까지가 일단 갈 수 있고요. 그 다음 because라고 하는 새로운 절이 주어 동사 형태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상당히 좀 구조가 좀 복잡한데요. 일단은 from이라고 하는 전치사에 대해서 ing 형태의 동명사가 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는 것으로부터 덕을 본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누가 주느냐? 사람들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라고 하는 부분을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 from이 들어왔으니까 으로부터 덕을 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이 안에서 give는 사형식 동사로 사용해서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compliments, compliments라고 하는 것은 i가 들어가면요, 칭찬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praise 하고 동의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now and again이라고 하는 것은 때때로라는 의미예요. 때때로. 그래서 지금 그리고 또 다시 이런 의미니까 때때로죠. 이렇게 칭찬을 하는 것으로부터 사회적 관계가 덕을 볼 수 있다는 건데 because 그 이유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좋아하기 때문이죠. 뭘 좋아해요? to부정사가 이렇게 목적으로 나왔네요. 그런데 이 안에서 be liked라고 하는 수동태 형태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like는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liked, be liked 하면은 이제 뭐 좋아하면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랑받는 걸 좋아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뭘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가 되겠죠. To receive compliments. receive 삼형식 동사로 compliments, 칭찬을 받는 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칭찬하는 것으로부터 사회적 관계가 덕을 볼 수 있다. 그러면서요, in that respect, 그러한 면에서 respect는요, aspect와 동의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측면 또는 양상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사회적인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 예를 들면 such as making deceptive but flattering compliments가 되겠죠? 여기까지가 되겠는데요. Social lies가 문장의 주어, may benefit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면은요, 만드는 거예요. 커멘트를 만드는 거죠. 근데 어떤 커멘트냐면 deceptive해요. 그러니까 속이는 말이기는 하지만 flattering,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이라는 의미여서 ing가 온 거고요. 그런 좀 약간 아부성의 발언을 말하는 거죠. 예를 들면 머리 자르고 왔어. 머리가 너무너무 예쁘네. 아, 너 머리 너무 마음에 든다. 라고 하는 이런 사회적인 거짓말은 may benefit. 여기서는 삼형식 동사로 쓰였죠. Mutual relationship. 어떤 상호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면서요, 사회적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are told, 말하여지는데 for, 어떤 이유 때문에 말해지는지 여기서 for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 거고요. Psychological이라고 했으니까 심리적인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어떤 심리적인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는 어떤 마음의 이유 때문에 하게 된다는 거고, 그러면서요, serve, serve는 이제 help하고 동의어로 생각하시면 돼요. 도움이 된다. 그래서 both A and B의 구조로 A와 B 모두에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elf-interest라고 했을 때 여기서 interest는 이익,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익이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래서 자기 이익과 그 다음에 the interest of others, 다른 사람의 이익 모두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회적 거짓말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요, 그 사회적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도움이 되냐면 자기 이익에 도움이 되는데 부연 설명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거짓말쟁이들이, 그러니까 거짓말쟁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겠죠? 그런 사회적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마도 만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어떨 때 만족을 얻게 되냐면 그들이 알아차리게 되었을 때. 뭐를 알아차려요? that절이 삼형식 동사에 대한 목적어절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들의 거짓말이 please, 기분 좋게 하는 거죠. 와, 너 머리 너무 마음에 든다 라고 얘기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만족한다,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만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because하고 다시 한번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열었던 괄호를 여기서 한번 닫아주어서 because 절이 1번 하나가 나오고 두 번째가 나와 있는 거죠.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자기 이익에 부합하는 거냐면 그 거짓말, 사회적 거짓말을 한 사람들이 깨달을 수, 그러니까 알아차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역시 뭐를 알아차리는지 목적어 절이 이어지게 되는데요. by ing, 뭐뭐 함으로써, 항상 수단과 방법을 의미합니다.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을 해주고요. telling, 거짓말을, 그런 거짓말을 함으로써. 근데 그런 거짓말을 함으로써 그들이 어떻게 할 수 있기 때문에요. that절에 대한 진짜 주어는 they라고 할 수 있겠죠. 피할 수 있죠. 어떤 awkward situation or discussion. 어떤 awkward라고 하는 것은 그 이상한, 어색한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짓말을, 어떤 사회적 거짓말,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을 처음 만났어요. 내지는 만나는데 어색해요. 그런데 그럴 때 이 사람의 어떤 머리 스타일을 칭찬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이 사람의 약간 바뀐 외모를 캐치해서 칭찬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됐을 때 그런 어색한 상황이나 토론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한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이번에는 두 번째, 역시 부합이 되고 도움이 되는데, 그 다른 사람들의 이익에도 도움이 된다, 부합이 된다라고 우리말로 얘기하는데요. Because 왜냐하면요, 하고 접속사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이 문장이 주어가 되고요. 동명사 주어인데 길어진 이유는 요 사이에 예를 들어주고 있기 때문인 거고요.
Could damage라고 하는 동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듣는 거죠. 뭘 들어요? 진실을 언제나 듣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머리가 별로예요. 그래서 야, 너 머리 그렇게 했더니 look much older. 더 나이가 들어 보여, 지금. 언제보다? Than you did a few years ago. 너가 몇 년 전에 그랬던 것보다, 그러니까 그랬다는 건 나이 들어 보였던 것보다 훨씬 더 나이가 들어 보여. 라는 식으로 진실을 말하는 것이 너무 나쁘죠. 듣기만 해도 여러분 굉장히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의 confidence, 자존감, 자신감이라든지 self-esteem, 어떤 자존감 이런 것들을 damage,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거짓말을 한다. 해서 because 여기서 시작한 걸 여기서 마무리해주면서 닫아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